무릎을 세우면 음, 아까 아프던 열심히 눌러도 안 들어. 이빨 꽉 깨물어도 <laughs> 어, 그러니까 여기 앞뒤가 더, 더 눌러보세요.
하나도 안 아파요. 진짜 아파요. 아파요.
하면 이게 힘이 <laughs> 안 들어가서 그래요, 이게.
응. 그거 어떻게 이렇게 잘 찾으세요?
<laughs> 음.
이 도수치료를 모르는 사람은 얼마나 억울할까.
<laughs> 보세요. 어? 아이고, 힘 엄청 들어가네. 그러니까 이게 <laughs> 힘 딱. 아이고, 여기 아까 분명히 아프던 데가 왜 통증이 날아갔냐고요.
아, 안 아파요, 이제.
아, 참 어처구니가 없다 진짜.
<laughs> 진짜 신기해. 어처구니가 없다.
에이 참. 이빨 아프시네.
아,
오케이. 자, 이해. 여기 여기.
음.
에이. 아, 이거 또 어디 간 거야? <laughs> 참 이상해.
진짜.
<laughs>
처음에 할 때는 굽혀질까봐 발을 못 댔거든요.
어, 네네네네.
근데 두 번째도 굽혀질까봐 걱정했는데 살짝 굽혀지는 듯 해서 나 들었어요.
어.
근데 지금은 하나도 안 굽혀지고 애가 딱 서 있어.
<laughs> 빨라졌지 뭐.